네, 안녕하십니까, 러비에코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에스프레소 한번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5시 반인데요. 아침 5시 반인데 좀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모닝커피 한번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건 하이마트에서 산 돌체앤구스토 12만원짜리입니다. 12만원짜리에 이렇게 정수물을 가득 받아놓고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캡슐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저는 오늘 에스프레소 먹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기 때문에 에스프레소를 한번 이렇게 설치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에스프레소 잔입니다. 에스프레소 잔에 한번 커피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의 온도가 가열되고 있는 과정이고요. 이 가열되는 온도가 물이 올라가면 이제 커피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좀 시간이 더 걸리네요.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우리 에스프레소는 우리 되게 진하게 먹는 커피잖아요. 그래서 통상 우리 한국 사람들은 에스프레소보다는 아메리카노 같은 물이 많은 커피를 좋아하는데, 유럽에서는 이런 에스프레소가 오히려 더 유행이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물의 양을 조절해 주는 거거든요. 물의 양. 그래서 이제 에스프레소니까 물의 양을 제일 적게 해주면 되고, 이렇게 지금 커피가 내려받고 있는 건데요. 지금 이렇게 해서 에스프레소는 물의 양을 최대한 조금 해가지고 지금 그 진액만 먹는 종류의 커피인데, 지금 한번 이렇게 캡슐을 하면 이 소주잔 크기의 한 절반 정도, 이 소주잔 크기의 절반 정도 커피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상당히 집에서 해먹는 거 치고 아주 퀄리티가 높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도 훨씬 더 싸고요. 제가 요거 매장에서 샀는데 가격이 지금 스타벅스 에스프레소 로스트 타입이거든요. 그런데 원산지는 영국이고 용량은 66g인데 가격이 9,800원에 샀습니다. 9,800원에. 9,800원에 샀고 지금 한 캡슐이 20개 정도 들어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20개까지는 아니고 15개 정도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한 개당 9,800원이니까 커피숍에서 사 먹으면 5,000원이잖아요, 하나당. 그래서 되게 저렴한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지금 에스프레소가 내려받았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인데요. 참 이렇게 커피 색깔도 너무 보기 좋죠. 그러면 이제 이 에스프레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건데, 먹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에스프레소를 그냥 먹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좀 마지막에 단맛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설탕을 좀 넣어줍니다. 이렇게 설탕을 넣어주고, 요령은 이렇게 스푼으로 저어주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설탕에 밑에 가라앉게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지금 이 에스프레소 설탕이 밑으로 점점 밑으로 내려가고 이 위에는 쓴맛과 아래에는 단맛을 느끼는 그런 식으로 오늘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커피 맛이 쓴데요. 저는 이 쓴맛이 매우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생수를 옆에 두고 이제 워낙 커피 맛이 이렇게 맛있고 고급이고 하기 때문에 한 번씩 물을 마시면서 이렇게 입안을 헹궈내고 다시 마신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커피 색깔 예쁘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시간이 5시 반인데 커피 한 잔 마시니까 이렇게 정신도 바짝 들고 카페인이 또 들어가니까 왠지 좀 힘이 솟네요. 이렇게 커피를 한 5분의 3 정도 먹기 시작하면 아까 남아있는 설탕 가루가 그때부터 이제 단맛이 느껴집니다. 저도 원래는 에스프레소를 즐겨 먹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통상 먹으면 이제 달달한 카페라테, 바닐라 라떼 그런 커피를 즐겨 마셨었는데 그게 맛있고요. 그런데 너무 즐겨 마시다 보니까 이렇게 체중이 많이 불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에스프레소를 우연치 않게 먹어봤는데 에스프레소가 되게 이제 양이 적고 또 설탕을 안 넣어서 먹을 수도 있으니까 당이 적다 보니까 그 커피 맛에 점점 빠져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닥이 보일 때쯤은 이제 설탕이 남아 있는데 이걸 끝까지 이제 먹고 이제 단맛을 느끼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그냥 바닥 쪽은 이제 좀 안 먹는 거죠. 그런데 오늘 저는 끝까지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맛있게 너무 잘 먹었습니다. 제가 오늘 요즘 에스프레소에 완전 심취돼서 많이 먹고 있는데 제 친구들이 에스프레소를 제가 시키면은 깜짝 놀래고 웃더라고요. 너가 무슨 에스프레소냐? 너는 <laughs> 에스프레소 이렇게 먹는 경우가 드물잖아요. 그래서 다들 깜짝 놀래요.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에스프레소 도전 한번 해보세요. 저는 요즘 에스프레소만 되게 즐겨 마시고 있는데요. 상당히 매력 있고 커피의 풍미를 느끼려면 저는 에스프레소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새해 명절 즐겁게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구정 연휴 안전운전 하십시오. 이상입니다. 러비에코였습니다.